아무리 잘해도 본전이다. 음, 이게 엄청나게 바쁘고 쉴 수도 없는 형국인데 소득이나 이득은 늘지 않아서 마음이 좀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.
음, 네네. 음, 음.
그러니까 몸과 정신만 상해요. 욕심 부리다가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일 년 우리 상반기 소띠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.
음. 네.
이십오 세 정축생분들입니다.
네. 어, 이십오 세 정축생 분들, 먼저 제가 이분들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.
네네.
이 소띠분들은 <clears throat> 이제 우직하고 좀 성실하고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좀 노력하는 이런 특성들이 보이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그래서 소띠분들은 올해 이걸 지켜야 돼요.
음.
이걸 못 지키시면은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으실 겁니다.
아.
그래서 이십오 세 정축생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어려워요. 마음이 좌불안석입니다. 올해.
어.
예. 그러니까 자리를 우직하게 지켜야 할 소띠가 이제 이직이나 아니면 뭐 변동을 생각하게 되는데, 그러니까 뭐 직업을 바꾼다거나 아니면 다니는 직장을 이동한다거나 이런 걸 자꾸 생각을 해요.
네.
본인이.
어. 많이 흔들릴 시기인가 봐요.
그렇죠.
어.
이분들은 좀 자리를 지켜가면서 좀 있어야 되는데, 근데 이게 시기도 시기고 또 뭐 개인의 환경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어요.
네. 네.
그러니까 마음은 이직을 꿈꾸고 뭐 다른 뭐 변동을 꿈꾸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좌불안석인 거예요.
음.
자리가 불편해. 근데 움직일 수도 없어. 그래서 심적으로 되게 고민이 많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
그래서 금전을 좀 지키려면
네네.
그런 불안한 마음을 좀 거두시고 나 죽었소 하고 잠깐 동안은, 상반기 동안은 자리를 지키시는 게 금전을 지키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
네. 자, 두 번째 나이대입니다. 삼십칠 세 을축생분들입니다.
삼십칠 세 을축생분들, 어, 아무리 잘해도 본전이다.
네.
음, 이게 엄청나게 바쁘고 쉴 수도 없는 형국인데 소득이나 이득은 늘지 않아서 마음이 좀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. 음.
그러니까 몸과 정신만 상해요. 욕심 부리다가. 그 자기가 지금 뭐 만들어 온 사업장이나 아니면 직장 안에 있는 자기 위치, 이 배려 안에서 좀 안전한 시기를 기다리시고, 어, 실수와 욕심으로 이 발생할 수 있는 이 가족 간의 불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무던하게 자기 할 일만 하세요.
자, 세 번째 나이대입니다. 사십구 세 우리 계축생분들입니다.
네, 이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소띠분들이 원래 좀 고집이 세요.
어, 황소고집이요.
남의 말을 잘 안 듣고. 그렇죠.
어.
그러니까 이제 우직하다, 성실하다, 외길만 걷는다, 이게 좋은 말이지만 이게 도가 지나치면 똥고집이 되는 거거든요.
음. 네. 음.
그렇죠.
근데 올해 전반적으로 소띠분들은 이 똥꼬집을 좀 피워야 됩니다. 네.
어, 피워야 된다, 오히려.
네.
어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축생분들은 마음이 흔들리는데 흔들리면 안 되고, 을축생분들은 욕심내면 안 되고 하던 거나 계속 좀 유지를 하셔야 되고, 계축생분들 이 투자나 투기 아니면 새로운 사업에 대한 소식이나 좀 같이 해보자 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좀 들려올 거예요.
음. 음.
주변에서.
음.
듣지 마세요.
아.
원래 하던 대로 하세요.
아, 원래 하던 대로.
어, 난 그런 거 관심 없어.
음.
왜냐면 거기에 들어가면 손해 납니다. 무조건. 무조건 손해 봅니다.
아.
엉뚱한 도전 같은 거 하지 마시고, 어, 원래 하시던 대로 좀 똥꼬집을 부리면서 지내셔야 금전을 지킬 수 있겠다.
음.
네, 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육십일 세 신축생분들입니다.
어, 이분들이 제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환갑잔치 하지 마시고 <laughs> 웬만하면 미역국 드지 마, 드시지 마시고, 신축생분들 기대 많이 하셨을 텐데 이게 조상들이 치고 나오는 이 그림이에요 지금.
아. 어.
그래서 사고의 이야기들도 좀 많이 나올 거고 병원 얘기들도 좀 많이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집안에서 보면 이 장례를 치르거나 상이 들면 뭐 결혼식이나 이런 건 잔치 같은 거 잘 안 열잖아요.
네. 네.
만약에 그런 잔치를 앞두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뭐 장례식장이나 이런 데 가지도 않고 그런 지금 상황이거든요. 사고나 질병 아니면 병원 여기저기 아픈 이야기들, 그런 일들이 많이 들려올 거예요. 들려오는데 거기에서 내가 잔치를 열면은 안 되겠죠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좀 잔치라든가 이런 행사들 그런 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건강관리에 정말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.
어.
건강관리를 못 하시면 벌어놓은 돈도 다 날릴 수 있어요.
그렇죠.
예, 그러니까 건강관리 좀 신경 쓰시고 미역국 드시거나 뭐 잔치를 연다거나 이런 거는 하더라도 그냥 아주 작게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고요.
음.
최대한 그렇게 해야 된다면 최대한 작게 하시고 웬만하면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오늘 선생님과 함께 우리 상반기 소띠분들의 금전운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하반기에도 선생님이 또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시고요. 네. 자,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